안녕하세요. 쉼과함께입니다. 싱어게인 시즌2 4화에서는 팀 미션 대결이 펼쳐졌는데요. 가장 흥미로웠던 대결은 30호님과 33호님이 함께한 호영호재 팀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37호님과 48호님이 함께한 빅아이즈의 팀과의 슈퍼매치가 제일 재밌었습니다. 이번에는 팀과 매치업을 심사위원들이 직접 정했는데요. 사실 30호님과 33호님의 조합은 사기에 가까운 것 같았습니다. 명품 허스키의 보이스이신 33호님은 말씀이 없으시고 조용한 성격이시더라고요. 곡 선정부터 편곡 및 구성, 전략적인 부분들을 30호님이 주도하는 모습을 보였고 33호님은 잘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선곡한 YB의 박하사탕은 락에 기반한 노래인데 33호님은 처음으로 불러보는 장르라고 하시던데 그것이 의외였습니다. 허스키의 보이스에 맞는 락 장르의 곡들이 많은데 거의 불러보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러나 본무대에서의 모습은 정말 완벽에 가까웠습니다. 두 분의 호흡이 너무나도 빛났고 흠이 하나 없는 좋은 무대였습니다. 이 부분에서 저는 30호님이 왜 오디션 우승자 출신이고 음원 1위를 경험한 사람인지를 알게 된 것 같네요. 경연 무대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아주 정석대로 잘 보여주고 리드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노래는 뭐 정말 악마의 재능이 아닐 수 없네요. 전혀 긴장한 모습이나 조금도 두려워하는 모습이 없어 보였고 천성적으로 노래하려고 태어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 심사위원들은 정말 넋이 나간 것 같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그리고 곧이어 극찬들이 쏟아졌습니다. 사실 37호님과 48호님이 부르신 점점 또한 너무나도 좋았지만 이 승부에서는 어느 정도 그림이 그려지더군요. 아마 빅아이즈 팀이 다른 팀과 붙었다면 당연히 올라갔겠죠. 아무튼 결과는 호영호재 팀의 승리로 끝났고 드디어 37호님이 탈락을 하게 되는 그 찰나에 이혜리 심사위원에게 슈퍼 어게인을 받으면서 다시 기사회생하게 됩니다. 너무 마지막까지 뜸들이고 슈퍼 어게인을 줘서 조금 화가 나더군요. 어느 정도 예상이 되긴 했는데 말이죠. 암튼 이 두 팀에서는 탈락자가 나오지 않게 되어서 다행이었네요. 앞으로의 무대에서는 조금 전략적인 부분들 또한 신경을 써서 곡 선정부터 구성 모든 부분들에 최선을 다했으면 합니다. 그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